이거 장인어른 모르는데 깜짝 몰래카메라를 할 거예요. 그럼 좀 이따가 봐요. 노트북 좋죠?
응.
엄청 빠르죠?
좋네. 이걸 봄?
네. 은영아.
우리 애가 너무 <laughs>
가.
왜?
짜짜짜짜.
어, 그게 박스야?
예.
가방이야?
예. 짜짜짜짜짜.
에이, 노트북 가방 하나 사줘야겠네, 우리 순영이.
짜짜짜짜.
응? 이게 뭐야?
짜짜. 짜짜짜짜.
<laughs>
자, 할아버지 선물이에요.
어? 할아버지 선물이야? <laughs> 뭔데?
네. 한번 까보세요.
진짜로?
네.
할아버지 선물 받았다, 순영이한테. 와, 신난다. 이거 뭐야? 왜 노트북이 또 들어있어? 얘네들 미쳤나 보네? 어?
칼 줘?
얘 미쳤어, 지금?
할아버지 선물이에요.
야, 이거 진짜 노트북이잖아.
네.
이거 왜 이거? <laughs>
오빠가 아빠 노트북 바꿔주고 싶다고.
어, 진짜? 오, 새 거다.
네.
<laughs>
그거 똑같아요. 키면 돼요.
어,
켜보세요, 한번.
켜졌어. 어, 권혁진이야.
네.
어디?
<laughs>
어디 어디 있어?
어, 진짜로?
네.
오.
야, 이거 어떡하려고 그래? 어?
그것도 이제 와이파이 설정만 하면 돼요. 여기로.
야, 왜 그랬어? 아, 이런 진짜. <laughs> 어떻게 된 거야? 어? 정서방, 어떻게 된 거야?
왜? 아니, 너무 너무 오래돼갖고 장인어른 쓰시는 게.
새해 선물.
새해 선물입니다.
아하, 이런. 아, 우리 <laughs> 순영이도.
야, 왜 우냐 너? 야,
오.
아이고, 우리 순영이.
왜 울어?
오, 감동의 도가니입니다.
왜 울어?
네.
<laughs> 업무 할 때는 이거 엄청 빠를 거예요. 좋은 거라.
할아버지 거다, 봄아. 할아버지 똑같은 노트북이 또 있네, 엄마 거랑. 응? 뭐지, 이게?
자기는 알았었어?
원래
그래도 비밀을 잘 지켰어.
아, 그때
언제부터 비밀이었어?
그때 막 서울에 우리 오라고 했잖아.
들리라고 했잖아요, 제가.
아, 어.
그때 샀어.
원래
아,
그때 와서 드리려고 그랬는데, 그때 너무
음. 그래서 그렇게 오라고, 나는 왜 오라고 그러는지를 야, 진짜 너무 좋다. 어? 아빠 이런 거 써보고 싶었어, 진짜. 어? 그래서 노트북이 얼마였냐고 막 물어보고 그랬구나, 저번에. <laughs> 나한테.
어? 뭐라고?
아니, 노트북이 얼마냐고 물어보더라고, 뜬금없이. 그래서 왜 그러냐고 그러니까는, 뭐, 줌으로 해갖고 학원에서 그 저기 한다고. 응?
그 노트북 가방인 줄 알았어요?
그래서 내가 물어봤잖아. 노트북 가방 하나 없어 지금 그걸 들고 다니냐고.
야, 너 네 건 어떻게 갖고 왔니?
가방에 갖고 왔어요. 아니, 이거 왜 사드렸냐면 그것 때문에 사드렸어요.
어떤 거?
저번 날에 막 저한테 막 보여줬잖아요. 그 막 건물 하는 거.
어,
아, 그거 근데 진짜 너무 느린 거예요. 제가 봤는데 전 컴퓨터도 빠른 거밖에 안 쓰니까. 그래갖고 제가 다 답답해갖고 아, 하나 사드려야겠다 해갖고.
너 왜 느린 거야? 너무 할 얘기 많아서.
아, 그게 그 프로그램이 아마 좀 사양 높을 거예요.
오래돼서 그러지, 컴퓨터가.
근데 이걸로 하면 엄청 빠를 거예요.
그래도 그걸로 다 돈 벌어먹고 사는 거야.
그러니까 그걸로 이거 하시면 되잖아요.
더 돈 많이 벌려고.
아, 이걸로 돈 더 많이 버세요.
알았어, 알았어.
아니, 그러면 갖고 있던 거보다 높은 거야?
훨씬 높은 거예요. 이건 거의 최신판이에요.
음.